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롬키즈 밀키 사르르 밤팩트를 소개할 거예요. 이거는 이 밤팩트를 여러 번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리필용으로 들어있어요.
있다요.
그리고 이거는 선패치래요. 다이노예요.
다이노예요. 여름휴가 갈 때 붙이고 다니면 좋겠다, 그지?
네!
<laughs>
이거는 여기 밤팩트에다가 이렇게 나만의 밤팩트처럼 꾸며줄 수가 있대요.
그렇군요.
그러면 같이 밤팩트를 꾸며볼까요? 고고!
고고!
우선은 꾸며보고 사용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스티커를 꺼내주고
꺼내주고. 수빈이 요번에 아랫니 2개 빠지더니 혀가 짧아진 것 같아요.
짠!
다시 애기 됐다요?
왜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꾸며줄까, 우리 수빈이는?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네. 오!
그런 다음에는
이쁘고.
이거로
오, 이쁘다.
그리고
오, 삐용삐용.
귀여워요, 너무.
아, 귀엽다. 다이노, 안녕. 이제 거울 필름을 뜯었어요.
반짝반짝해졌어요.
그래요? 우리 수빈이 이제 밤팩트 발라볼까?
네, 손에다가 딱 끼고
손에다가 끼고.
너무 하트 모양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쁘죠? <laughs> 수빈이 볼에 하트를 뿅뿅 발라줘보자.
그럼 이제 꾹꾹.
우리 수빈이 다 꾸몄어요.
네.
아, 이쁘다. 한번 들어서 보여주세요.
짜잔.
짜잔, 이쁘다. 우리 수빈이 이제 밤팩트 바르고 우리 오늘 뮤지컬 보러 가기로 했잖아.
네.
출동해볼까?
네.
네, 한번 발라봐요.
네. 이렇게 꾹 눌러서 열면, 와, 이게 하트예요, 하트.
열며. 하트다, 하트.
이짜짜.
헉, 새 거예요.
뜯어볼게요.
뜯어봐요.
이것도 하트 하트.
다 하트다. 한번 발라볼까?
네.
거울 필름도 뜯어야 되는데.
거울 필름이요? 거울 필름이.
엄마가 뜯어줄까, 그거는?
네.
네.
여기요.
네. 거울 보고서 해야지, 우리 수빈이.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네.
우리 성근이도 나가기 전에 발라줄까?
네, 발라봐.
성근아. <laughs>
성근이도 거울 보고선 톡톡 해봐. 네.
네.
여기다가 이렇게 문지문지 하는 거야, 이거는.
오, 이쁘다.
재밌다.
재밌죠? 거울 보고서 톡톡톡.
거울 보고.
어이구, 잘 바른다. 그치? 한 번 더 발라봐. 그치? 아, 귀여워. 다 바른 것 같아요?
네.
아, 이쁘다.
와, 다 떠버리면 어떡해.
<laughs> 우리 이제 출동하자.
출동! 출동!
<laughs>